여러분, 유튜브로 성공해 억대의 연봉을 벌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너무 부럽지 않나요? 유튜브는 누구나 할 수 있고 적은 비용으로 바로 할 수 있어 나도 한번 해볼까 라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유튜브를 해야 성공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많은 시행착오를 겪을 수밖에 없는데요. 여러분들이 시행착오를 줄여 더 빨리 성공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 위해 현재 구독자 153만 명이시고 과거에 연봉 17억을 벌었다고 하시는 대도서관님의 유튜브 성공 노하우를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합니다. 그 성공 노하우 첫 번째는 채널 정체성을 뚜렷하게 드러내라입니다. 유튜브 처음 시작하는 초보자가 가장 많이 저지르는 실수가 채널 정체성을 고려하지 않고 이런저런 콘텐츠를 올리는 것이라고 지적합니다. 예를 들어 월요일은 영화 소개, 화요일은 요리 레시피 공유, 수요일은 화장품 소개, 목요일은 맛집 탐방, 금요일은 게임 방송을 업로드하는 것처럼 일관성 없는 콘텐츠를 열심히 올린다고 말합니다. 대도서관님은 이런 전략은 성공할 수가 없다고 단언합니다. 물론 다양하게 올리다 보면 시청자의 관심을 끄는 콘텐츠가 하나쯤은 생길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일관된 정체성 없이 이런저런 콘텐츠를 올리는 채널에는 신뢰감을 갖기 힘들기 때문에 구독으로 이어지기는 힘들다고 말합니다. 만약 채널 정체성을 지킨답시고 반응도 없는 콘텐츠를 계속 만드는 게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다고 한다면 다른 채널을 더 만드는 편이 낫다고 조언합니다. 같은 채널의 정체성이 다른 콘텐츠를 뒤섞는 것보다 아예 채널을 따로 만들어 분리해야 한다고 하죠. 유튜브 성공 노하우 두 번째는 지속 가능성입니다. 유튜브에서 광고 수익을 올리려면 구독자 1000명 이상, 지난 12개월 동안 시청시간 4000시간이라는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이 조건을 충족하기 위해 양질의 콘텐츠를 꾸준히 생산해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성공하는 크리에이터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에 대도서관님이 성실해야 합니다라고 대답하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라고 합니다. 업로드를 꾸준히 하는 것뿐만 아니라 요일과 시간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다고 하죠. 제멋대로 아무 때나 업로드하는 콘텐츠는 시청자에게 신뢰를 주지 못한다고 지적합니다. 아무리 맛있는 식당도 영업시간이 사장 마음대로 바뀌어서 예측할 수 없다면 단골을 확보하기 어려운 것과 같은 이치인 것입니다. 그리고 대도서관님은 좋아하는 분야로 콘텐츠를 기획해야 한다고 합니다. 만약 직장과 유튜브를 병행한다고 했을 때 본업도 소홀히 할 수 없고 콘텐츠도 제작해야 하니 몸과 마음이 힘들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양질의 콘텐츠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없다고 말하죠. 그래서 자다가도 벌떡 일어날 만큼 좋아하는 일을 해야 오래 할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이제 내용을 정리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채널 정체성을 고려하여 채널을 운영해야 한다. 두 번째, 꾸준하게 유튜브를 같은 요일과 시간에 업로드하는 것이 필요하다. 세 번째, 좋아하는 분야로 콘텐츠를 기획해야 오래 갈 수 있다까지 배웠습니다. 오늘은 대도서관님이 쓰신 유튜브의 신이라는 책을 통해서 유튜브 성공 노하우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원하는 바를 성취하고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창업 마라톤이었습니다.